프레포유 레트로 십사 인치 레디백. 저가형 레디백에 속지 마세요. 손잡이를 확인해보세요. 손잡이가 한쪽 면에만 있는 저가 레디백은 틈이 좁아 그립이 불편하고 짐을 많이 넣으면 한쪽으로 기울어진답니다. 캐리어에 사용되는 잠금 장치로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어 안전해요. 십사 인치 신제품이 출시되어 넉넉한 수납 공간이 생겼어요. 사진에 예쁘게 담길 수 있도록 감성적인 컬러로 준비했어요. 짐이 많아도 걱정 no, no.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알차게 챙겨 떠나세요. 레디백을 캐리어 손잡이에 걸어서 서브 캐리어로 사용할 수 있어요. 캐리어 위에 안정적으로 거치가 가능하지요. 레고에도 사용되는 에이비에스 소재는 스크래치에 강하여 쉽게 손상되지 않아요. 이제 바닥에 맘 편히 내려놓으셔도 돼요. 내품이 손상되지 않도록 받침을 두었어요. 프레포유 레트로 십사 인치 소형 미니 기내용 캐리어로 행복하고 편리한 여행 보내세요. 이 영상은 쿠팡 파트너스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